아, 이거 분명히 될 것 같아.
어,
주식 때도 마찬가지야. 내 옛날에 삼성전자 4만 500원인가?
4만 전자에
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요즘에 장안에 아주 몇 년 동안 화제죠.
네.
비트코인. 비트코인 하시나요?
조금?
조금요.
<laughs>
아니 이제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무당의 신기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하면은 그래도 수익률이 좋지 않을까.
야.
아니요?
<laughs>
이거 뭐 이상한데?
나는 원체 이 성향, 이건 성향인 것 같아.
네,
무당들도 그냥 좀 진득하니 조금 이렇게 버티면서 아, 이거 될 것 같다 하고 생각을 하고 그냥 쭉 밀고 나가면 그런 사람들이 돈 벌겠지.
네, 네,
촉이 좋은 사람들도. 근데 나는 성격이 급해서 아, 이거 분명히 될 것 같아.
네.
주식 때도 마찬가지야. 내 옛날에 삼성전자 4만 500원인가?
4만 전자에 계셨군요.
아, 얘가 떨어져. 뺐어. <laughs> 내가 무서워서. 수익이만 막 5만 원씩 막 4만 원씩 막 이렇게 떨어져. 아유, 이거 안 되겠는 거야. 뺐어.
어,
다음날 오르더라고.
아.
아유, 희한해.
근데 막 일반인의 상식에는 막 어떤 뭐 선목을 주시거나 신령님들의 어떤 이런 메시지들이 있지 않을까요?
네. 네.
네,
나는 막 큰 돈을 막 넣고서 뭘 하진 않아요.
네,
그냥 이 조금 이런 킬링 타임에 그거 이러고 보고 있으면 오른다 이거지 막 이러면서 하는 그 재미에 하는 건데, 신령은 절대 여러 가지 재주를 주지 않아.
음, 음, 어,
여러 가지 재주를 주지 않아요. 나한테 한 가지의 재주를 주면 다른 한 가지는 못하게끔 만들어.
음,
그래서 내가 그래. 가끔가다 그런 생각해요. 난 바본가?
왜요?
아니, 남들 다 하는 거 왜 나는 못하지? 남들 뭐 다 한다고 하는, 뭐 예를 들어 하다못해 막 옛날에 한창 킥보드 타고 다니는 거 막 그 모터 달린 킥보드 타고 다니고 막 이런 거 했잖아.
그렇죠.
무서워서 못하겠어.
아, <laughs> 유행에 좀 둔감한 편.
아, 그리고 뭐 누구는 무슨 사업을 해가지고 무슨 떼돈을 벌고 뭐 그래.
네.
난 못하겠어.
어,
그냥 바보가 돼가는 것 같아. 그냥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, 신당에서 그냥 손님들 상담하다 보니까.
음,
근데 참 희한한 건 뭔 줄 알아요? 남들한테 투자해야 될 때 투자하지 말아야 될 때 여기다 돈 넣으면 된다, 여기다 돈 넣으면 안 된다, 이런 건 잘 말한다.
어,
그 우리 손님 중에 뭐 그 무슨 코인 중에 코인이야. 코인 중에 무슨 코인을 몇 가지를 나한테 대.
예,
뭐 별의별 게 있어. 무슨 체인도 있고 뭐 자전거 체인인지 뭔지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그래.
예,
뭐 그리고 뭐 뱀도 있고 막 이래.
예,
그 중에 뭘 넣어야지 되겠니?
예,
여기다 넣어. 내가 그랬어.
예,
아니나 달라? 얘 그럴 거 거기다 돈을 넣었더니 그게 또 올랐네.
어,
나한테 와서 자랑을 해. 난 안 돼. 남한텐 잘해줘.
예,
옛날에 우리 집에 이 주식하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많이 왔었어요.
예,
왜 그런 줄 알아? 그때 무슨 종목에다 투자를 하면 요 종목 요 종목 어떤 거에다 넣을까요? 그러면 요 종목에다 넣어서 이게 얼마 정도까지 오르면 파세요 까지 얘기를 해줬다.
음,
그 우리 집에 손님 하나가 얼마 전에 주식하시는 분이야. 그분.
예,
돈을 좀 다 뺐으면 좋겠다.
예,
다 뺐으면 좋겠다 내가 그랬어.
예,
그랬더니 그 사람이 언제까지 이 돈을 좀 뺐으면 좋겠다 그랬어. 그랬더니 그걸 안 빼고 있대.
음,
그러다가 결국엔 코 걸렸어. 물렸어.
음,
그러니까 그건 것 같아요. 나는 내가 그거를 해서 이득 볼 만한 내 팔자 속안에는 그게 안 들어있어.
음,
그래서 뭐 그걸로다가 돈 번 무당들도 많고 뭐 해서 번 무당들도 많고 하겠지만 나는 그냥 손님들 상담하면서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게 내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러고 삽니다.
음, 음.
여러분들도 하실 분들은 하시는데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 너무 많은 큰 손실은 여러분들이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